아, 진짜 아저씨들 너무 노잼이야.
그니까 내 예비군 가신데 끌렉 상병님 좆까.
응?
야, 알파고 너 씨발 장난치냐?
예. 죄송합니다.
하나, 둘.
요니TV 구독.
좆까. 요니야 구상 하나만 줘볼래?
예, 하나밖에 없네. 하나 드릴게요.
<laughs> 아니야. 자, 받아.
김찬동 병장님?
천동병장이 하면서 때리는 거 뭐야? 하극상 좆대네. 이거 한 판씩 컨셉 잡죠? 분대장으로.
오케이, 이번 판 분대장 요니니까
2병, 1병, 상병 나눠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일단 상병 꿀레꿀레, 그리고 이제 갓 1병 달고 여자친구랑 헤어진 플라님, 그리고 이제 이등병 그 살짝 20발 중에 한 3발 맞춰가지고 헤헤거리는 알파고.
그리고요. 야, 2번.
오케이, 다나카 갑니다.
제군들 340 능선에 뛰고 있다.
오케이 오케이.
알겠습니다. 다나카 똑바로 가겠습니다. 선배님,
어.
<laughs> 오케이.
선배님 조카.
<laughs> 아니 너무 빡센.
어?
다나카 아닙니까?
<laughs> 조카.
아.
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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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.
<laughs> 쏴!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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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너? 아, 나 분대장이야.
아, 죄송합니다.
예, 이민상 상병님.
김찬동 일병.
아, 클렉 상병님.
앞으로 뛰어나간다. 실시.
앞으로 뛰어나갑니까?
325 방향으로 X 누르고 뛰어라.
아, 근데 이민상, 아, 뭐야, 클렉 상병님.
음.
조카.
<laughs>
확인해라.
다나카 철저하게 지키는 중입니다. 거기 알파 이병 뭐라고 중얼거리나.
기절.
나이스.
말이 짧다.
말이 짧다. 기절입니까?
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기절.
살리고 있습니다.
아, 왼쪽, 여기도 있다.
여기도 있다?
죄송합니다. 근데 클렉 상병님 조카. 여기입니다. 제가 쏘는 총알 보이십니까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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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저기 뒤에 둘 있습니다.
오케이. 둘이? 둘리?
조카.
패기가 넘치는구만. 역시.
뭐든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아, 그래. 너도 저 상병장들 좀 그렇다 싶으면 좆까 사용해도 괜찮다.
조카.
<laughs> 혹시 2렙 조카 끼고 계신가요?
<laughs>
야마테? 알파 이거 쓱 입도록 한다.
감사합니다.
그건 미끼다 사실.
집에 있습니다. 집에.
집에? 집에 있나?
가면 안 된다. 가면 안 된다.
집에 바로 앞에.
안돼!
이제 요니 병장님 좆까.
예. 예. 이병으로 내려갑니다.
아, 이게 뭐 단계적으로 내려가는 건가?
예.
네.
분대장님, 맨 뭐로 할까요? 산업 괜찮습니까?
요?
뭘 할까요?
요? 야, 씨발 공익이야?
저 공익인데요.
<laughs>
이민삼 선생님 입장하신다. 부대 차렷.
차렷!
자, 4번 핑 내린다. 알겠나?
보고 충성!
보고. 충성.
4주밖에 안 해서 그 다음 까먹었습니다. 알파고잉 일병님
일병님.
말해라.
같이 내려서 캐리 됩니까?
알아서 해라.
알겠습니다. Get the fucking!
뭐? 들어와라, 들어와라. 요니 뭐하나?
총 갈고 있었습니다.
허허.
아싸, 이병 조금밖에 안 했다. 형님! 아, 형님이래.
오, 알파 1병 상.
일병님 저만 믿으십시오. 알파고잉 일병 살리기 갑니다.
진짜 개 빠졌네.
<laughs>
<laughs>
네, 발사운드 들립니다. 일병.
제 생명 소리였나 봅니다. 알파고 이병님 가능하십니까 혹시?
쌉 가능.
알파고 보여줘라.
네, 총을 어떻게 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!
저 뭐야?
<laughs>
오.
총을 어떻게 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총을 어떻게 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 끌레가 보고
예. 이병 클랩. 보. 충성.
싶다. 정하자. 슬슬 위험하지 말입니다. 여자친구인데 요즘 그 사회 <laughs> 아니 <laughs> 듣고 계십니까? 정하장 원사님? 요즘 좀 사회 쪽에 그 과송님한테 흔들린다 하지 말입니다. 예.
아, 누군지 안다. 내가 보기에는 그 원사님, 그 마데오랑 139 그쪽이랑도 연관 있다 들었다.
예. 아, 그분들은 엔조이라 하셨답니다.
<laughs> 엔조이.
예.
너는 엔조이 아닌가?
저는
<laughs>
조카.
아, 내 밑으로 다 데리고 와, 알파곰부터.
이병 클랩.
야, 알파곰.
아, 요니 씨.
<laughs>
<laughs>
야, 알파곰.
예.
너 씨발 장난치냐?
죄송합니다.
네가 문제니까 애들이 다 이 모양인 거 아니야. 야, 요니.
요즘 너무 퍼졌습니다.
예, 일병 최이온이.
엎드려 뻗쳐. 엎드려 뻗쳐. 실시간으로 볼 테니까 엎드려 뻗쳐.
알겠습니다. 이거 잇몸 일으키기로 합니까?
아, 씨발, 야.
<laughs> 잇몸 일으키기.
알파곰, 어떻게 된 거야?
야, 요니.
예, 일병 최이온이 잘못 들었습니다.
뒤질래?
죄송합니다.
아, 관심병사 수준이네.
<laughs> 제가 관종이긴 합니다.
애들 수준이 그냥 거의 재능교육 수준이잖아.
재능 교육.
야, 씨발, 앞에서 노래까지 불러?
뭐야, 쏩니다. 누가 쏩니다.
정신 차려라.
<laughs>
아, 요니 일병.
예, 일병 최이온이.
내 앞에 와봐. 와봐.
예, 알겠습니다.
엎드려 뻗쳐.
하나.
정신 얼마, 몇 대 맞아야 정신 차릴래?
단두대? <laughs>
자, 여기 기본 자세 보이지?
예.
아, 넌 일어나. 상병 일어나. 아, 이제 교육시켜. 내가 보고 있을게.
일어서. 앉아. 엎드려. 일어서. 앉을 때 정신을
형님 혹시 그 하나의 요니TV 둘의 구독 가능?
조용히 해.
야, 이 미쳤나, 이 새끼야.
<laughs> 죄송합니다, 형님.
너만 엎드려.
예. 하나.
좌로 굴러. 굴러, 이씨.
<laughs> 일단 flare gun 쏘겠습니다. 괜찮습니까?
아, 오케이. 아, 여기 언덕 위에서 살아.
쐈습니다.
아, 씨발.
터져.
아, 150방
이등병 좋았다.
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.
능선 아래쪽에 저 바로 앞에 있습니다.
왼쪽, 아래쪽?
으아!
헤드 날려보겠습니다.
누가 폭탄 던졌습니다. 뒤에 있습니다. 뒤에 왔습니다. 330.
아, 요니 두 번째인데?
나이스.
<clears throat> 기절했습니다.
아, 하나 더 간다. 스마트.
아, 바로 앞에 있습니다. NW 방향. 와, 이등병 꿀레 나이스.
끝났다. 아니다, 안 끝났습니다. 끝.
한 팀 끝.
한티 끝. 그래도 제 희생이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나가.
저 이거 전적 올려야 되는데 나가야 됩니까?
바로 나가.
이등병 혹시 육군 출신인가?
Hi. 그렇습니다.
아, 까비. 공익이었으면 같이 가야겠는데.
근데 공익이면 제 선임이 아니지 않습니까?
<laughs> 훈련소 선임.
아, 인정합니다. 저 근데 16 군번입니다.
1년 몇 월인가?
2월입니다.
선배님 잘 지내셨습니까?
밥 먹었냐?
<laughs>
따라와, 빨리 따라와, 빨리 따라와.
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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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약 좀 빨겠습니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시간이 없어.
<laughs> 끝까지 빨고 있는데?
아, 상병 인정합니다.
아, 저 새끼 죽여. 야, 저 새끼 죽여.
아, 이제 가시는 분이
<laughs> 까지 그래.
<laughs>
<laughs> 야마테.
오, 사플 좋으십니다. 오, 이거 먼저 보네.
별로 엎드려. 혹시 알파본 병장님 가시는 마당에 뭐 하고 싶은 맵 있으십니까?
아무것도 시키지 마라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병장님 혹시 레디 누르기 가능하십니까?
너가 좀 눌러줘.
<laughs> 딸깍 눌러드렸습니다, 형님.
아, 칸에. 아, 칸에.
그 일병 끌렉 조용히 좀 해라.
일병 끌래?
상병. <laughs> 아, 끌렉 상병님? 일병 최이온이?
내가 일병입니다.
아, 그러네. 일단 엎드려.
보이십니까? <laughs> 저 기고 있습니다 지금.
<laughs>
야, 내려놔.
아, 잠시 헷갈렸다.
혹시 여기 찬 복스입니까? 죄송합니다.
조카.
<laughs> 아니, 이등병 폐급이 맞지 말입니다. 병장님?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?
난 갈 때가 돼서 안 건들게.
<laughs>
스맘미생.
<laughs>
스마미세. <laughs>
군대 오면 안 될 사람이 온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
저장 요니랑 1일 우결한다 실시. 뭐 300 필요한 후임들 있나?
하시면 됩니다. 저 필요합니다.
하나에 요니TV, 둘에 구독 실시한다. 하나, 둘.
요니TV 구독.
조카.
큐비오 소음기 들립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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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W W W W W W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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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
오른쪽 내려온다.
킬했습니다. 제발 도와주.
아, 저, 야, 언덕 다 있다. 싹 다 있다.
아, 이거
아이고, 바로 붙도록 하겠다.
아, 이거 죽겠다, 얘는. 배 4배.
뭐 떨어졌네?
탄.
어어.
아, 언덕 먹었습니다.
저 오면 살립니다. 오면 살립니다. 야, 오시면 됩니다. 야, 엄폐 잡았습니다. 2명 이상. 아, 일로 와. 더 와, 더 와. 엉덩이, 엉덩이.
<laughs> 뭐야 병장한테.
왼쪽으로 돈다. 왼쪽으로 돈다.
명령을
한 명 고지대 있고 한 명 절벽에서 내려와.
와, 이거 삼각인데? 일단 잘 버텨보겠습니다.
연막.
와! 살 수 없었습니다, 저는. 자, 템 다 버리고 장렬히 전사하겠다.
아, 씨.
상병 요니가 보여주도록 하겠다.
한 명 기절.
잇몸 일으키기.
치열이 가전하십니다. 혹시 황치열이십니까? 아.
하필 병장님과 이등병이 함께한다고?
원래 근데 군대에서 작업할 때 그렇게 많이 합니다. 아십니까? 요상병님?
일병 공익인 거 티내지 말라 했지.
그러니까.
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도 020으로 바꿨습니다. 아, 이게 뭔가?
하나 붙었다. 해우소. 살린다, 살린다, 살린다. 제 앞에, 바로 앞에.
와우.
기절이야. 2대1, 2대1.
개소름이네. 보여주십시오. 나이스!
아, 아깝다.
잡았다. 아.
맞았다, 맞았다, 맞았다. 이거 맞았다.
병장님
제발, 제발.
한 번 더. 한 번 더.
보여주십니까?
지금. 따따따따딱.
나이스! <laughs> 4대1을 이겼습니다, 병장님이.
우와.
병장 짬이다 이게.
<laughs> 지렸다.
보고 배워라.
근데 이등병인데 이제?
그러니까, 씨, 짬시 새끼가 뭘 보고 배우라는 거야.
아, 그러네. <laughs>
아, 군 생활이 끝나지 않아.
<laughs>